아, 자리가 좀 이렇게 듬성듬성 비어 있으신 거 보니까 추석 어, 연휴 맞아서 다녀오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 이렇게 오랜만에 가족 친지들 만나실 터인데 어, 이렇게 명절이 되면 신문 기사에 이런 것들이 올라옵니다. 추석 명절에 어떻게 하면 가족끼리 마음에 상처 주지 않고 말할 수 있을까? 뭐 이런 내용의 기사들이 신문에 올라옵니다. 제가 에이아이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챗지피티라고 하죠. 에이아이에게 물어봤습니다. 추석 명절에 듣기 싫은 잔소리. 네. 첫 번째, 결혼 적령기인 청년들에게는 애인은 있니? 네. 결혼은 언제 해? 나이도 있는데 빨리 결혼해라. 네. 이런 얘기하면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는다고 합니다. 이십 대, 삼십 대 결혼에 관련된 질문에는 아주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니까 여러분 아예 이런 얘기는 하지 마십시오. 예. 두 번째, 에이아이가 물었더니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대답합니다. 추석 명절에 듣기 싫은 잔소리 두 번째, 진로에 관한 질문입니다. 취업은 했니? 어디 다녀? 예. 이런 질문들은 취업을 준비하는 자녀들에게 가장 큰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중고등학생들에게는 어떤 질문이 가장 큰 스트레스일까요? 성적은 어떻게 잘 나와? 어느 대학 갈 거야? 네. 가장 듣기 싫어하는 중고등학생들이 싫어하는 질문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하지 말아야 할 잔소리, 외모에 관련된 질문입니다. 야, 너 살이 좀 찐 것 같다. <laughs> 거꾸로, 왜 이렇게 말랐어? 어, 안 말랐는데 말랐다고 하면 스트레스 받겠죠. 네. 특히 여성들이 가장 불편해하는 질문이라고 합니다. 이런 얘기는 아예 입 밖에도 꺼내지 마시고 가족들이 모이면 그저 반갑다, 용돈도 많이 주시고 어, 잘 지내고 있는지 격려하고 위로하고 감사하면서 보내시면 행복한 추석 명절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온 가족들과 즐거운 명절 보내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금 돌아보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지방으로 제자들과 함께 가고 계셨습니다. 가시던 길에 한 마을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러자 나병 환자 열 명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십이 절 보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을 만나죠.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익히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워낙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을 베푸셨고 병자들을 고치셨고 많은 기적을 행하셨기 때문에 그 소문이 사마리아 지역, 지역에까지 널리 퍼졌습니다. 그래서 이 나병 환자 열 명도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당시에 나병이라고 하면 고칠 수 없는 병, 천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들을 고치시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아, 이 예수님께서 나병까지도 고치시는 분이로구나 라고 하는 소문을 이 나병 환자들이 들었고, 그래서 자기들도 고침받고 싶어서 예수님께 나온 것입니다. 당시에 나병 환자들은 육체적으로도 힘들게 했지만 가정과 사회에서 버림받은 사람들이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당시 율법에 따르면, 모세의 율법에 따르면 나병 환자들은 사회에서 격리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병 환자들이 사람과 이렇게 접촉을 하면 그 접촉한 사람도 부정하다라고 하는 평가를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나병 환자들은 사람들과 접촉을 해서 그 일반인에게 부정하다라는 소리를 듣지 않도록, 그를 부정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그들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마을에서 쫓겨나 격리되어서 외딴 곳에 따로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자기에게 다가오면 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소리를 내서 혹여라도 접촉하지 않도록, 그런 실수가 없도록 소리를 질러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집에서 살지 못하고 쫓겨나서 그렇게 나병 환자들만 멀리 따로 모여서 집단 수용소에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나병 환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그죠? 얼마나 안타까운 사람들입니까? 평생의 삶의 터전을 놓고 사랑하는 가족들에게서 떨어져서 살아야만 했던 안타까운 사람들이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병을 고칠 수 있는 예수님께서 동네를 지나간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나와서 자기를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매달린 거죠. 그렇게 예수님께 나아갔지만 그렇다고 율법의 규례를 무조건 어긴 것은 아닙니다. 멀리 떨어져서 부정하자 부정하다 이렇게 소리를 질러야 하는데, 그렇게 부르짖는 대신에 예수님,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십삼 절에 그렇게 예수님을 부르죠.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 가까이 가서 예수님을 만날 수는 없고 부탁할 수는 없고 멀리 떨어져서 율법의 규정대로 멀리 떨어져서 예수님께 자기를 고쳐달라고 하소연을 합니다. 얼마나 힘들고 아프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으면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중에 이것이 예, 우리 기-, 교회 문화 안에, 우리 기독교 전통 안에 들어와서 끼리에 엘레이손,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문으로 바뀌게 되죠. 그렇게 간절하게 주님 나를 고쳐 주십시오라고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주님 저를 고쳐 주십시오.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십사 절 보시면 예수님은 이렇게 자신을 간절히 부르는 나병 환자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고쳐주시죠. 십사 절 말씀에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예. 레위기에 보면 나병 환자들은 자기의 몸에 나병이 생기면 제사장에게 가서 보고해야 했습니다. 제가 나병이 걸렸습니다. 그렇게 제사장에게 보고하도록 레위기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병이 나으면 다시 제사장에게 가서 내가 병이 나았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병이 나았다고 하는 증명을 제사장에게 얻은 후에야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나병 환자들은 제사장에게 가다가 그런 규례를 따라 제사장에게 가서 자기가 깨끗하게 고침받은 것을 증명하기 위해 가는 중에 병이 다 낫게 된 거죠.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아, 이제 집에 갈 수 있겠구나. 사랑하는 가족들을 볼 수 있겠구나. 내 사랑하는 자녀를 손으로 만질 수 있겠구나. 하고 싶었던 그 일을 내가 이제 마음껏 할 수 있게 되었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으로 그들이 치유와 회복을 얻게 된 것이죠. 이제 가족에게 돌아가 가족을 만날 수 있고 함께 식사할 수 있고 하나님 전에 나아가서 예배도 드릴 수 있고 그들이 너무나 기뻤을 것입니다. 이렇게 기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하나님께, 주님께 와서 감사해야겠죠. 왜? 주님의 은혜로 고침을 받았으니까. 십오 절 말씀 보면 그래서 열 명의 나병 환자 중에 한 명은 제사장에게 가는 길에서 돌이켜서 예수님 앞에 나와 감사합니다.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기 위해 예수님께 돌아옵니다. 그러고 제사장에게 빨리 찾아가서 내가 병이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제사장에게 내가 이렇게 나았으니 집으로 돌아가고 싶소, 그렇게 제사장에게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제사장에게 가기 전에 먼저 예수님에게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합니다. 십육 절 보면 얼마나 감사했든지 발 앞에 엎드려서 감사했다고 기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불치병이라고 손가락질하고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고 무시하고 사랑하는 가족들로부터 격리시켰던 나를 주님 이렇게 치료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서 주님께 감사를 표현합니다. 그러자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렇게 자기에게 돌아와서 감사 인사를 하는 나병 환자를 보면서 이렇게 물으시죠. 십칠 절 말씀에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예수님 아신 거죠. 분명히 열 명이 다 나았을 텐데 왜 너 혼자만 와서 감사하느냐? 아홉은 어디 있느냐? 자연스러운 질문 아니겠습니까? 분명히 예수님은 열 명을 다 치유해 주셨는데 한 명만 돌아왔으니까 왜 한 명만 와서 하나님께 감사하느냐? 왜 한 명만 돌아와서 감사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부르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질문을 통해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주님께서 물으시는 질문을 통해 우리는 얼마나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 앞에 올바로 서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나는 주님께 늘 돌아와 감사하는 그 한 사람인가? 아니면 받은 은혜를 감사할 줄 모르는 아홉 명의 나병 환자인가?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천팔백육십 년, 오래전 일입니다. 한 백이십여 년 전에 미국 미시간호에 큰 폭풍우가 몰아쳤고 그 미시간호에 있던 여객선이 침몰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 배에는, 여객선에는 이백팔십칠 명의 칠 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었는데 여객선이 침몰하면서 이백팔십칠 명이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밤에 목재를, 많은 나무를 싣고 가던 배, 한 사십 미터 정도 되는 배가 풍랑에 또 어두운 밤에 제대로 길을 가지 못하다, 바닷길을 가지 못하다가 그만 이 여객선과 이제 부딪히게 된 것입니다. 이 배에는 많은 군인들이 타고 있었고 그 가족들도 함께 타고 있었고 밤 늦게까지 군인들을 위한 기금을 모금하는 파티를 열고 있었습니다. 그만 그 배에 있던 승객 이백팔십칠 명이 이 배가 충돌하는 바람에 물에 빠져서 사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배에 타고 있던 수영 선수가 한 명 있었습니다. 스펜서라는 이름을 가진 수영 선수가 한 명 있었는데, 그는 물에 빠진 여객 사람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배에서 물가까지 약 팔 미터가 되는데 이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열여섯 차례나 물가를 왕래하면서 물에 빠진 사람들을 구했습니다. 모두 열일곱 명을 구조했고, 그는 마지막 사람을 구출한 이후에 그만 자기도 너무 탈진해서 제대로 회복하지 못한 채 평생 휠체어를 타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스펜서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했고, 그런 스펜서의 공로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이 되어서 그는 국민적인 영웅으로 칭송받게 되었습니다. 어찌 그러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열일곱 명의 생명을 살리다가 자기의 다리를 회복하지 못한 그는 국민적인 영웅이 되었습니다. 국민적 영웅으로 칭송받았던 스펜서가 죽기 일 년 전에 기자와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든 살, 팔십 살 생일에 한 신문 기자가 이 스펜서를 인터뷰하면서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 비극적인 밤 이후에, 그 사건을 겪은 이후에 당신의 삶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그렇게 열일곱 명이나 살리는 그런 엄청난 일을 한 이후에 당신의 삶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기자가 스펜서에게 질문을 했더니 스펜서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구출해준 열일곱 명 가운데 훗날 나를 찾아오거나 내게 감사를 표한 이가 단 한 명도 없었다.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다 라고 그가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기는 다리를 잃어버릴 정도로 자기의 생명을 잃어버릴 만큼 위독한 상황에서도 그는 열일곱 명의 생명을 구했는데 그 중에 단 한 명도 나한테 와서 감사하다고 표현한 사람이 없었다. 그것이 내가 기억하는 내 삶의 가장 큰 기억이다 라고 그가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원래 이런 것일까요? 감사한 일을 겪고도 이렇게 쉽게 잃어버리는 사람일까요? 뭐 주중에 우리 목사님들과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재밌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한 부대에서 어떤 어, 군인이 로또에 당첨이 됐다고 합니다. 일 등에. 꿈에라도 일어나면 좋겠죠. 로또에 당첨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로또에 당첨된 기념으로 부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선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받은 사람들이 감사했을까요? 그 선물을 받은 사람이 하나같이 겨우 이것밖에 주지 않냐고 불평하더랍니다.
굳이 선물을 줘야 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래도 자기가 로또에 당첨이 됐다고 주변 사람들에게 선물을 준 거죠. 근데 받은 사람들이 에게 겨우 이거 준 거야? 라고 원망하고 불평하더랍니다. 그 어디에도 감사는 없었습니다. 예수님도 이런 마음 아니셨을까요? 열 명을 치료해 줬는데 한 명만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했으니 예수님도 이런 마음 아니셨을까요? 그래서 물으셨겠죠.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예수님은 자기에게 돌아온 이 한 사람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 말씀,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이제 일어나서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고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가십시오. 당신의 병이 나은 것은 당신의 믿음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돌아와서 예수님에게 감사한 이 나병 환자의 믿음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에게 돌아와 감사한 사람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예수님은 칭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 치료해달라고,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예수님께 매달렸죠. 왜 그랬죠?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치료할 능력이 있는 분이라고 믿었으니까요. 그렇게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로 그들이 치유받았죠. 회복되었습니다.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돌아와 감사한 사람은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예수님 표현을 하면 단 한 명만 믿음이 있고 아홉 명은 믿음이 없는 자죠. 왜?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한 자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예수님 칭찬하셨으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도 감사할 줄 모르는 자는 예수님 표현대로 하면 구원받지 못할 자, 믿음이 없는 자죠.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죠. 우리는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가? 저 자신을도 한번 돌아봅니다. 나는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가? 나병 환자들, 자신들이 치료받을 어떠한 능력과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치유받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병이 나았구나, 이제는 집에 갈 수 있게 되었구나라고 기뻐 뛰며 환호했을 것입니다. 그럴 수 있죠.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어야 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오늘도 내 삶을 섭리하시는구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구나. 그러면 감사해야죠. 감사해야죠. 그렇게 돌아온 사람이 한 명뿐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 있으십니까?
믿음이 있다면 감사를 통해 여러분이 믿음이 있음을 증명하십시오. 저는 감사합니다. 예, 저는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내려오기 전에 일 부 예배 마치고 이 부 예배 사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중에 수술받고 병상에 누워 계신 분이 있는데 통화를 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십니까? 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하십니까? 믿음이 있는 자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성도님의 그 주님의 물음이 네가 과연 믿음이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들립니다. 너는 왜 믿음이 없느냐? 그 아홉, 믿음 없는 아홉은 어디 있느냐? 왜 나를 참된 메시아로 믿으면서 다시 돌아와서 감사하며 그 믿음을 표현하지 못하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 아홉은 왜 나에게 돌아와서 감사하지 못하냐? 왜 나를 믿지 못하느냐? 주님 물으시는 거죠. 추석 되셔서 우리 가정이 뿔뿔이 흩어지시면 가정예배 한번 드려보세요. 가정예배 드리세요. 우리 주보에 다 넣어드렸죠. 가족들과 모이셔서 그냥 읽기만 하면 되시잖아요. 쭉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은혜 한번 감사해 보시죠. 너희들이 여기까지 있게 된 것은, 우리가 여기까지 있게 된 것은 힘들고 어려운 나병 환자와 같은 곤고한 상황에 처해 있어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으니 감사하지 않니? 믿음이 있다면 감사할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돌보아 주셨다고 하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겠죠. 그런 감사가 가득한, 믿음이 가득한 가정예배를 한번 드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느 대학 갈래? 결혼은 언제 할래? 이런 얘기는 하지 마시고 우리의 삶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란다. 여러분, 추석 명절이죠? 네, 추석 명절 제가 조사를 해봤더니, 검색을 해봤더니 추석은 추수를 단 한 이후에 했던 명절이 아니더라고요. 추석은 풍년을 거두기를 기원하면서 저 보름달처럼 풍성한 풍년, 수확을 거두기를 소망하면서 일 년 동안 수고했던 이들을 격려하면서 그 소망 가운데 보내는 명절이 추석이더라고요. 추석 명절을 맞이하면서 여러분들, 우리를 삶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 보시고 남은 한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소망 가운데 감사하면서 보내보시는 그런 추석 명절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벽 기도 시간에 느헤미야의 말씀을 저희가 나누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구약 성경을 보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아서 결국 멸망합니다. 결국 남유다가 멸망되면서 이스라엘 왕조는 이제 끝이 나게 되죠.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성전은 불타고 유다 백성들은 많이 죽고 심지어 많이 포로로 네 차례에 걸려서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나중에 바벨론이 어, 그렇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데 나중에 그 바벨론이 페르시아에 멸망당하게 되면서 자연히 바벨론에 끌려갔던 유다 백성들은 페르시아의 치하에서 그곳에서 살게 포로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 나중에 그 페르시아의 왕, 우리 성경에는 바사라고 되어 있죠. 바사 제국이 세계사에 보면 페르시아 제국입니다. 페르시아 바사의 왕 고레스 왕 때에 그들이 고향으로 돌아가도 좋다고 하는 조서를 받고 고향에 돌아가서 다시 성전을 짓고 성벽을 짓고 유다 땅을 재건하는 이야기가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느헤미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하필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게 하셨을까? 왜 유다 백성들이 애굽도 아니고 좀 더 있다가 페르시아도 아니고 앗수르도 아니고 왜 바벨론에게 유다 민족이 멸망하게 하셨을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보면 예레미야가 뭐라고 예언하느냐? 너희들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예레미야가 예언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동일하게 예언하죠. 예레미야보다 한참 앞에 살았던 이사야는 뭐라고 예언합니까? 너희들이 갈대아 사람들에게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이 나중에 다시 회복되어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합니다. 그 이상한 거예요. 왜 하필 바벨론일까? 왜 하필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거라고 하나님은 예언하셨을까? 그것은 바벨론이 바로 아브라함의 고향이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브라함의 고향이 바로 바벨론이었어요. 갈대아 우르, 아브라함의 고향 갈대아 우르가 바벨론 땅이죠. 그 갈대아가 바벨론 사람들의 고향 갈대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유다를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시키시고 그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가신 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출발점인 그 아브라함, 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신 그곳, 너를 내가 불러내서 큰 민족을 이루고 나라를 이루겠다고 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그 아브라함의 믿음에서 너희들이 다시 시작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유다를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시키시고 거기서 다시 시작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아서 멸망한 백성들, 너희들이 다시 시작해야 할 자리는 어디냐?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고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너희들이 다시 시작해야 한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바벨론에 멸망시키신 것이죠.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리에서 너희들이 다시 시작해야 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믿음의 다시 시작 출발점은 어디가 되어야 되느냐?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 그 하나님의 믿음이 있기에 우리 입술에서 감사가 표현되는 거기서부터 우리의 신앙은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언제나 좋을 수는 없습니다. 저도 언제나 믿음이 좋고 항상 기분이 좋고 항상 이런 사례로 저를 살 수 없습니다. 저도 믿음이 다운될 때 있고 낙심할 때가 있고 힘들 때가 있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좋을 때가 있지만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우리가 시작하려면 어디에서 시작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향한 믿음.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은혜 가운데 능력 가운데 다시 새롭게 하실 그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 그 믿음을 우리 입술로 감사로 표현하면서 우리는 거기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그것이 마치 오뚜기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것처럼 그 마음의 중심에 있어야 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신앙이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그것을 보여주시는 것이 바벨론에 의해서 우리가 멸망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우리 모두 처해 있습니다. 좋은 일도 있지만 슬픈 일도 있고 주님께 매달려 곤고하고 기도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작은 항상 어디여야 되느냐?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신뢰, 나를 여기까지 불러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가 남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능력, 사막에 강을 내시고 길을 내시고 저 악한 자들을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능력이 있으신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도 감사할 수 있고 우리는 또 다시 오뚜기처럼 일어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함께 감사해보는 절기로 이번 추석 명절을 보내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주님의 이 물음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의 은혜와 능력을 신뢰함으로 내 삶의 구원과 회복을 이룰 것을 믿는 자들이 어디 있느냐고 물으시는 주님의 물음입니다. 감사함으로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회복시키실 주님의 능력을 내가 신뢰합니다라는 여러분의 믿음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면서 표현해 보시는 그런 추석 명절 보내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